네 맘대로 해라. 제가 반 포기하고 막 순치기도 안 해주고 다 방치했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방울토마토도 열매가 오히려 더 많이 달렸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많이 달린 거. 한여름보다 지금 더 잘 자라는 토마토예요. <laughs> 왜냐고요? 아니, 제가 고추대가 한 개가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한 여기까지만 고추대 높이까지만 묶어주고서 다 잘라버렸거든요. 그랬더니만 물론 여름에 비 칠월 달에 비 적게 왔을 때 제가 물도 잘 안 주긴 했어요. <laughs> 제가 위에 잘라버렸다고 이렇게 막 지 마음대로 다 밑에서 막 자라는 거예요. 근데 그거 아세요? <laughs> 더 잘 자라요. 날씨가 좀 선선해지니까는 벌레들도 이렇게 안 먹었어요. 여름에는 벌레 반, 제가 먹은 거 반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밑에서 막 자라는 거 땅에 닿는데도 벌레도 안 먹고 이렇게 고랑 다 차지해가지고 걸어 다닐 데도 없어서 순치고 뭐고 해줄 수가 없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열매가 한여름보다 더 많이 자랐어요. <laughs> 너무 웃겨요. 어? 니, 니 마음대로 자라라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방치하는데 이렇게 더 잘 자랄 일인가요? 제가 그리고 고추나 이런데 영역 침범하는 거 싫어서 막 가지 다 잡아주고 이랬거든요. 근데 이제 너무 멋대로 자라니까는 막 침범하든 말든 다 놔뒀더니 진짜 이렇게 많이 자란 거 보이시죠? 열매들. 열매도 엄청 많이 맺었어요. 역시 반항하는 애들이 더 잘 자라요. <laughs> 제가 억지로 길을 잡아주려고 했더니 그렇게 안 되고더니만 반항하게 냅뒀더니만은 이렇게 열매도 많이 먹, 맺고 잘 자라잖아요. <laughs> 여기도 엄청 많이 자란 거 보이시죠? 아니, 지금이 이렇게 토마토가 잘 자랄 일이냐고요. <laughs> 여기도 엄청 많이 맺었어요. 이렇게 다 잘라버린 토마토들 위로 안 자라고 다 밑에서 자라고 있어요.